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균형이 잡히는군요. 만족스러운 소리예요.
다친 사람이 있나요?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무슨 일이세요?
지금을 기다렸다.
연주를 시작합니다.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이 부분은 A 코드가 좋으려나?
그렇게 다 맞으면 아프지 않아?
다친 사람이 있나요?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소용없어요. 떠나는 건가요? 설레네요. 소리를 내는 아니에요.
지금을 기다렸다.
쉬운 일은 아니네요. 이 부분은 코드가
다친 사람이 있나요?
살았을 때가 생기고.
좋으려나? 이 발음소리 연주를
좀 더 씩씩하고
정말 아름답지 않나요?
시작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어머, 설마 제가 고래인 줄 알았어요. 지금을 기다렸어요.
소용없어.
무슨 일이세요?
어머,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? 연주를 시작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
지금을 기다렸다.
이 부분은
그렇게 다 맞으면 아프지 않아?
무슨 일이세요? 아직은 버틸 수 있어요.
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 있어도 소용없어요.
네, 무슨 일이죠?
건들지 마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 기분 나쁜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A 코드가 좋으려나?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연주를 시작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?
제법인데.
고래는 설레네요.
건들지 마.
소용없어요.
좀 더 씩씩하고 당당하게. 너무하잖아.
날 건들지 마.
기분 나쁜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.
지금을 기다렸다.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
역시 나 정신이 없는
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?
주세요.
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.
명령하지 마.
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?
명령하지 마.
잠시만요.
네, 무슨 일이죠?
먼저 손 좀 떼고.
아깝지.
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 듣기엔 벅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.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?
살았을 때가 생기고.
무슨 일이세요?
마음을 가라앉히고 심호흡을 해봐요.
이 부분은 A 코드가 연주를 시작합니다. 준비되셨나요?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?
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
목숨이 아깝지. 건들지 마.
무슨 일이세요?
무슨 일이세요?
제가 연주를 아니네요.
제가 드릴게요. 제법인데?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 그렇게 더 맞으면 아프지 않아?
조금 참아주세요. 음악을 들려드릴까요?
연주를 시작합니다.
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.
준비되셨나요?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?
다친 사람이 있나요?
있을 때가 생긴
어머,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?
지금을 기다렸다.